이 또, 또 그런 거예요?
아니요. 질산칼슘은 초창기, 처음에 질산칼슘을 주라는 이유는 신초를 잘 튀어나오게 하라 이거예요. 신초를 톡톡 튀어나오게 하고, 얘 줄기가 있잖아요.
네.
신초를 잘 튀어나오게 하고, 얘한테 힘빨을 줘요. 왜냐하면 질산칼슘 자체가, 어, 얘가 뿌리가 이랬잖아요. 아, 질산칼슘은 바닥에다 줘도 되고 관주를 해줘도 됩니다. 그냥 땅에다 무조건 줘야 돼요. 땅에다 주면은 질산칼슘 무슨 효과는 얘가 시, 뿌리가 기존 뿌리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언제쯤이냐면은 사월 초요. 사월 중순경이에요. 꽃피는, 꽃피는 시기가. 사월 중순경에 이 뿌리를 보면요, 뿌리 요만큼밖에 안 나와 있어요. 신초가. 하얀 뿌리가. 사월 초쯤에 여러분들 한번 사월 중순쯤에 나무 캐보세요. 뿌리 얼마나 뻗어있나. 요만큼. 이제 자라기 시작해요. 근데 이 기존의 나무 뿌리에서는 다른 성분을 지가 갖고 있는 걸로만 얘를 키우고 있어요. 원래 열매가 요만해질 때까지는, 열매가 손톱보다 조금 더 작을 때까지는 나무가 가지고 있는 양분으로 나머지를 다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빨리 키우게 하기 위해서 가장 흡수력이 좋은 거예요, 질산칼슘은. 그래서 뿌리가 요만큼밖에 안 자랐어. 자, 씨, 씨뿌리가 원래는 요만큼 막 지금 자라고 있는데 요만큼밖에 안 자랐을 때 흡수력이 가장 좋은 걸로 주란 얘기. 그래야 얘가 빨리 열매들을 맺고 빨리 신초들을 태어내보낸다 얘기예요. 이때 질산칼슘을 주란 얘기지. 질산칼슘 주면 이게 안 나오면 안 되지. 질산칼슘 더 좋은데.
그 나무에, 나무에 주는 거예요?
잘 튀어나오게 하면 잘 튀어나오게.
땅에 주는 거예요?
땅에다 줘야 돼. 땅에다가. 엽면살포용도 있어요. 엽면살포용도 팔면 그거 사다 주시면 돼. 근데 되도록이면 땅에다 줘갖고 얘는 질산칼슘은 요소처럼 생겼어요. 근데 줘도 성분이 안 날아가. 안 날아가고 여기가 딱 붙어있어. 그냥 땅으로 지가 알아서 스며듭니다. 비가 안 와도 녹습니다. 얘는 비가 안 와도 녹아서 땅으로 들어가요. 질산칼슘은. 요소를, 요소를 만약에 그때 줬다. 그럼 오십 퍼센트는 날아가요. 공중으로. 요소는. 근데 얘는, 얘는, 그리고 얘가 먹는 건 오십 퍼센트인데 얘는 구십 퍼센트가 먹습니다. 질산칼슘은. 질산칼슘 구십 퍼센트를 먹어, 나무가.
이건 안 돼요.
미워하는.
음. 이십 킬로그램, 이십오 킬로그램 포도가, 포도가 나오잖아요.
예, 예, 싸요. 얼마 안 해요.
하나도 비싸도 아니고.
예. 그리고 한 두 주먹씩만 주면 되거든, 나무당. 예. 그러니까 이거 좋아요, 이거. 그래서 이때는 질산칼슘 주고 나서 딱 자랐을 때, 자란 것까지 봤어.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열매가 이제 커져. 커지기 시작해가지고 이런데 날씨가 지난 같아서 올해처럼 비가 자주 오고 뭐 맨날 그랬잖아요. 비 거짓말하고 올봄에 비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왔을 거야, 막.
네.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체리들이 어디가 있다? 전부 이 바닥으로 떨어졌다. 전부 다. 전부 다. 전국에 있는 체리 제가 알기로도 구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노지. 하우스 말고요. 하우스는 붙어있어. 근데 하우스는 하, 이것도 내가 이따 오후에 해줄 거야. 하우스 하지 말라는 거는. 하우스도 하면 안 돼. 하우스 재배하면 다 망해. 네. 요거는 정말, 어, 그래서 이제 이때 얘가 떨어지려고 보면은 돌아다니다 보면 요만큼 손톱만큼 컸, 컸을 때 노래지는 게 한두 개 나와. 우리 집도 노래지는 게 한두 개씩 있어. 지금도 아직 붙어 있어요. 안 떨어지게 다 잡아버렸어. 나머지는. 안 떨어지게 나무에다 딱 달라붙어 맨, 매놓는. 매놓는 게 아까 그거. 인산가리. 인산가리 오늘 때리잖아요. 그 삼 일 있다가, 삼 일 있다가 포미나 때리면 돼. 포미나나 비데온. 딱 때려주면요, 지가 알아서 커가죠. 안, 도망 안 가요. 이 두 가지거든. 지베렐린이 안 오니까 맨날 비 오면은 비데온 한 번 더 치면 돼. 비데온이 좀 더 싸. 포미나는 십만 원인데 비데온은 예산에서는 육만 원에 팔아. 얼마 좋아, 그러니까. 비데온 사와요. 똑같은 성분이 똑같거든요. 네. 예산, 예산 사시는 분들 많으니까 예산 어디서 사면 육만 원이냐면요. 딴 데 가면 다 십만 원이요. 딱 두 군데만 육만 원이요. 여기 고덕에 서울농악사하고요. 저 신례원에 한양농악사만 가면 육만 원, 다른 데는 비싸. 나 다 사봤어, 내가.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 방식만 이해하시고 재배하실 때, 여러분들 나중에 재배하실 때 막 이런 경우가 생긴다 그러면은 빨리 바로 그날, 그날 먼저 인산가리 먼저 때려줘야 돼요. 인산가리 안 때리고 지베렐린만 처리하면 안 돼. 인산가리를 먼저 때리고 삼 일 정도 후에 또 지베렐린 때려야 된다 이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래도 얘가 이제 안 크고 있어. 그럼 또 인산가리 한번 또 때려요. 그러면 이파리가 신, 신초가 자라다가 안 자라.